그러니까 이 클오클을 이거 이거 뭐 이제 정보를 안 보고 유튜브를 안 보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자, 팔월 월별 파이널 어, 패자조 두 번째 경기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지면은 탈락이고요. 이기면은 이제 아까 올라갔던 팀 일렉트로스와 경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일단 투명으로 방타 가려가지고 신속으로, 어? 저 밑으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복귀 도망갑니다. 어, 저기 안쪽을 파먹어야 되는 게 아니었나 싶은데, 어쨌든 뭐 바깥쪽 좀 깎아 먹었고요. 열두 시에 뭐 들어갔는데요. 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시 쪽에 트리라이더, 앞쪽에 멀티개조 타워 있기 때문에 저거 빨리 잡아야 돼. 자, 로챔도 합류해서 빠르게 잡았고 유닛 발사기 들어갑니다. 힐마법도 하나 챙겨왔네. 자, 얼골 독마법, 용광로도 독마법, 바바킹 열 시 사이드에 들어갔고요. 과성장으로 뒤에 있는 방어타워 가리고 홀은 긁으면서 왼쪽으로 흘러가면 되겠네요. 벌룬도 엄청 많네 안에. 자, 리코시 한번 올려서 워든 살려주고요. 다 보고 있죠 전체적으로. 자, 임페 잡고 계속 밑으로 가면 되는데, 어, 과성장 끝나니까 무적 썼는데 로챔이 무적 풀려버렸어. 아! 이제 무적 리워크가 이거죠. 원래는 이제 최초 무적을 받으면은 오라 밖으로 나가도 무적이 유지가 됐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못합니다. 물론 뭐 단점도 있지만 장점도 있죠. 최초의 무적을 못 받아도 나중에 들어가도 무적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 단점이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워든도 죽어버렸고 어, 디심이 부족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스파이키볼도 썼고, 자, 퀸으로 미프 잡았고, 스킬이 있기 때문에 뭐 모놀리스 라인까지는 정리가 되겠네요. 근데 완파까지는 빡세게다, 빡세. 독마법 타워도 방해. 저 통통 튕기면은 그냥 녹거든요. 자, 퀸 죽고 바깥쪽에 나와있는 건물 하나 더 정리. 저장고도 하나 더 정리. 그래도 뭐 완파는 못했지만 퍼센트가 높습니다. 구십삼 퍼센트 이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잠깐만, 소리가, 소리를 안 높였나? 까먹었네. 자, 이제 디지 첫 번째 공격. 이것도 일렉부츠 라인 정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려서 오라 데미지로 멀티 개조 타워 잡았고, 이건 통발을 활용하는 거죠. 노챔으로 정리하고 통발로 또 라인 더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발트라를 넣는 겁니다. 자, 대공포까지 잡고 복귀 대포 그냥 걸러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에 통발퀸 들어갔고요. 디진 마법 하나 매겨줍니다. 자이언트 화살까지 날려주고요. 자, 이제 트라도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통발이 통나무를 굴려서 독마법 타워하고 크러쉬 바뀌었고 한 번밖에 발동 안 됐죠? 완전 좋고요. 근데 바바킹이 통발 때리겠는데? 한 방이라도 때리면 터지는데 저거. 어우, 한 방도 못 때렸어. 헤드헌터가 빠르게 잡아줬고요. 바바킹 사이드로 돌리고 통발에서도 예티가 나오면은 안쪽에 있는 건물들 좀 정리를. 어, 트라가 나왔어. 드루이드 나왔다. 오, 드루이드 두 마리에 트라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이것도 나쁘지 않죠. 드루이드 체력을 또 일정 시간 동안은 잘 채워주니까 오히려 이제 힐러보다 힐량이 높습니다. 자, 바바킹 사이드로 돌고 홀 한번 과성장으로 가리고 해골 마법 어그로 끌면서 모놀리스 구간으로 이동 중. 자, 이렇게 한 바퀴를 한꺼번에 뭉쳐서 도는 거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과성장은 끝났고요. 여기서 무적 쓰면서 홀 잡고 모놀리스 잡으면은 오, 좋다 좋다. 자, 퀸도 잡았고 아직 바바킹 스킬, 노챔 스킬도 있거든요. 그리고 보거스가 클랜성 잡아줬고 슈퍼 바바리안도 네 개나 있습니다. 뭐 주요 방탈할 게 지금 없죠? 이 정도면은 그냥 이제 힐러가 없더라도 밀고 갈 수 있는 수준의 병력이죠. 자, 스파이키볼 날라갔고요. 완파다. 자, 디지 첫 번째 공격 완파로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지금까지 유일하게 이제 골든 티켓이, 네, 골든 티켓 딴 팀이 한 팀이 남아있는데 바로 디지죠. 그게 어제는 있었는데 지금은 안 나오는가? 자, 조보이스포츠 두 번째 공격 일렉부츠 발트라입니다. 아홉 시 라인 정리 중. 임페 한 번 더 가리고, 오유 대포 스피릿폭스 죽었습니다. 오우, 크러셔! 한 번 더 가리고, 투명이 아직 두 개나 있는데 신속을 써줍니다. 크러쉬 잡아야지. 자, 기가폭탄 맞았지만 살았고요. 여기서 이제 복귀! 어휴, 무섭다 무서워. 열한 시에 퀸 놓고 열 시에 이제 트리라이드 들어갑니다.
로챔이 미니언 프린스를 잡아주는데 죽었어 같이. 아하, 로챔 너무 빨리 넣었다. 그럼 복귀를 시키는 의미가 없거든요. 이게 복귀를 시킨다는 거는 결국 로챔을 나중에 본대병력 쪽에 넣어서 계속 활용하겠다는 건데 나오자마자 죽었습니다 지금. 그럼 마법을 지금 그냥 복귀 마법을 날렸다고도 볼 수 있는데, 자, 과성장 뒤에 가리고 홀 잡고 오른쪽으로 돕니다. 무적이 들어갔고요. 자, 예티 날아가면서 예티 마이트 석궁 데미지 좀 주고 바바킹이나 퀸이 잡아줄 것 같고, 근데 지금 가운데 트리라이더라던가 뭐 병력이 잘 안 보여. 그냥 다 녹겠다. 힐러가 붙어서 체력을 열심히 채워주는 거는 그나마 다행인데 예티 딜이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바바킹 스킬 나갔고 퀸 스킬밖에 없죠 지금. 힐러도 임페 다리한테 걸려서 죽었고 워든도 죽어버렸고요. 어이, 조이스포츠 어제 잘했는데 오늘은 안 나오네 이 공격이. 나머지 팀들은 좋아하겠다 디지가 이기면은. 자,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벽 쳐가지고 투석기 투석기 맞나 방금? 하여튼 방타 잡았고, 일단 끝까지 퍼센트를 일 퍼센트라도 더 올리려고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팔십이 퍼센트까지 들고 옵니다. 자, 이제 디지 두 번째 공격 슈퍼벌룬으로 대공포 끊어주고 일렉부츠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타가 다닥다닥 붙어있네. 자, 오라 데미지로 멀티아트 타워 잡았고 임페도 한번 가려야지. 그렇지. 위에 가려서 모놀리스 쪽으로 보내줍니다. 오, 좋은데? 자, 한 번 더 가리고요. 잡고 이제 복귀를 스피릿폭스 투명 한번 기다렸다가 복귀를 시켜줍니다. 이게 지금 스피릿폭스 시간 계산이 잘못돼서 계속 투명을 쓴 건지 아니면 스피릿폭스 살리려고 투명을 계속 쓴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라인 정리는 됐고요. 이제 발트라 넣고 사이드 영웅들은 잘해주면 됩니다. 유닛 발사기도 들어갔고요.
이번에는 승부 예측 맞추겠는데 제가 디지 골랐죠? 바바킹도 넣어주고요. 사이드에. 여기서 이제 클랜성이 나오니까 독마법 깔아주고 화성장으로 가려줍니다. 어, 좋아요. 자, 얼굴도 다 잡았고, 이제 힐책이 있는데 힐책은 지금 써도 되고 과성장 끝날 때 써도 되고. 자, 지금 들어갑니다. 힐책. 자, 이제 과성장 끝났어. 홀 쪽으로 가야 돼. 홀 쪽으로. 어, 병력들 좀 빠, 빠지는데 예티 한 마리가 홀에 붙었습니다. 아, 이 타이밍이 딱 안 맞아 들어갔다. 과성장이 딱 끝날 때 병력들이 근처에 있어야 되거든요. 자, 다행히 근데 일단 홀은 잡아냈고요. 자, 극딜과 극딜 대 극딜이다. 극딜 대 극딜. 자, 크러셔 박격포 정리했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자, 워든이 죽었습니다. 자, 슈퍼 바바리안 넣어주고, 이게 지금 스파이키볼을 아껴가지고 나중에 안으로 던져줘야 됩니다. 로챔 로켓창도 던져주고 있고, 지금 임팩까지 날아가도록 날아갔다. 맞췄다. 자, 이러면 이제 로챔이 투석기를 잡고 임팩 쪽으로 가면은 완파가 되겠네요. 야, 디지 이공이원. 어제 플럭시 선수 완파 하나도 못했는데 오늘은 완파를 들고 옵니다. 이렇게 되면 별 개수가 두 개 차이로 벌어지면 이 역전하기가 조이스포츠 입장에서는 매우 힘들어집니다. 지금 아이패드 프로 어, 최신 버전으로 바꿨습니다. 자, 조이스포츠 세 번째 공격. 이거는 이제 퀸힐 복귀 발트라죠. 해골 마법 어그로 하나 써가지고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방어타워들 정리하고 있습니다. 투명으로 가려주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해골 마법으로 어그로 끄는 경우도 있고, 어, 골렘을 넣어서 몸빵을 드는 경우도 있고, 어, 상황에 따라 입맛대로 사용도를 하고 있네요. 대공포 잡고 이제 복귀시켜가지고 바깥쪽으로 빼면 되겠네요. 어디까지 정리하는 거야? 자, 복귀. 힐러는 복귀가 안 됐지만 어차피 다시 땡겨줄 겁니다. 자, 트라 넣으니까 힐러 다가오죠? 근데 얼굴 인구수 십오인데 힐러가 안 붙네? 이십부터 붙나?
자, 기가폭탄 걸렀고 뭐 이 정도면은 아프지 않고요. 크러셔 박격포 바로 정리하고 진행하는 거 너무 좋고요. 과성장 가려주면서 각 좁혀줍니다만은 로체마 좀 나대지 마라. 좀 거기 좀, 좀 천천히 좀 가라. 천천히 좀 가. 자, 한시 쪽에 바바킹 들어갔고 힐러가 로챔 체력 채워주고 있어. 다행히. 자, 퀸이 위로 가야 되는데 위로 간다. 위로 간다. 자, 여기서 무적 들어갔고요. 자, 과성장 끝나니까 로챔 투명을 한번 가려주고 홀 쪽으로 간다. 로챔. 과성장 한번 더 가립니다. 아, 저 임팩까지 가려졌어요. 왼쪽으로 갈 텐데. 자, 그냥 로켓창을 던집니다. 로켓창, 근데 힐러를 데리고 있네 지금 로챔이. 자, 왼쪽으로 로켓창 던지면서 아, 밑으로 간다. <laughs> 로챔 진짜 어, 천방지축이네, 천방지축. 자, 다행히 힐러가 왔는데 잠깐만, 지금 홀 근처에 유닛이 없는데? 홀을 빨리 잡아야 덜 아픈데 홀한테 계속 맞거든요? 어? 멸망하는 건가 이거 지금? 자, 퀸 스킬 사용하고. 아, 자, 이렇게 과성장 끝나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제 걸어주는 타이밍을 잘 계산을 해서 걸어야 되거든요. 막, 막, 막 거는 게 아니고. 자, 거북선 올려가지고 모든 마법을 썼고, 잠깐만, 이거 일 별 아니면 삼 별 각인가 이거? 바바킹 스파이키볼. <laughs> 자, 내전탑 잡고 지금 날려. 스파이키볼은 지금 날려도 되는데. 자, 스파이키볼 날렸는데 홀이 안 날아갔고, 자, 슈바도 넣어주고 뱀들이 넘어가서 리코셰를 때립니다. 근데 너무 약해. <laughs> 어, 홀방까지 왔다. 사 초, 삼 초, 홀을 때려서 잡았는데, 아, 일 별은 안 됐네. 야, 구십구 퍼센트 이 별로 마무리됩니다. 이거 일 별 났으면은 경기 그대로 끝나는 건데, 일단 이 별 구십구 퍼센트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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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납니다, 일단. 자, 이제 디지 세 번째 공격입니다. 뭐 지금 조이스포츠가 겨우겨우 이 별 구십구 퍼센트를 했다지만, 살아났다지만, 여기서 완파 때리면은 못 이깁니다. 완파 개수 세 개 차이 나면은 공격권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럼 당연히 못 이기죠. 자, 이번에는 이제 fireball을 들고 왔는데 퀸을 아싸리 빼버리고 미니언 프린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열두 시에 바로 fireball 날려주고 지진으로 오우, 방타 날라갔고요. 힐러 넣어서 워힐 진행합니다. 지금 화염 추적기 각을 먼저 잡아주고 워힐을 하고 있죠.
나중에 미푸는 뭐 이제 메탈 바지라든가 이제 아이스 하운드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이제 몸빵을 대면서 한쪽 라인을 또 정리해 줄 것 같고요. 화투각 너무 좋은데 크러쉬 박격포랑 저기 폭탄타워, 장인의 집, 투석기까지도 잘하면 잡을 수 있는 위치. 워든 쪽을 잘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순식간에 죽거든요. 하드 모드이기 때문에. 자, 해골 마법 들어가면서 어그로. 오, 미니언 프린스 딜 넣어주고 있는 거 좋다. 자, 미프 잡겠다. 미프 잡았고 바바킹 얼골 넣어주면서 반대쪽 방 정리하러 갑니다. 자, 이제 워든 쪽 신경 써야 됩니다. 퀸 다가오니까 또 독 깔아줍니다. 독이 몇 개예요? <laughs> 독을 몇 개나 가지고 온 거야 이거. 아까 미프한테도 독 쓴 거 아닙니까? 독을 세 개나 가지고 왔나? 처음에 못 봤네. 어쨌든 독을 먹여가지고 퀸 잡았고, 독 가져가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영웅 느리게 해주는 거. 차라리 뭐 투명으로 가린다기보다는 분노 깔아주는 것도 깔아주는 거지만 독으로 영웅 느리게 해주는 것도 괜찮네. 자, 남은 독으로는 이제 영웅들, 아, 영웅들이란다. 클랜성 병력 이제 녹여내고 있고, 바바킹은 곧 죽을 거기 때문에 워든이 더 이상 따라가진 않을 겁니다. 자, 슈퍼벌룬으로 리코제 끊어주면서 로챔 투명 들어갑니다. 로챔으로 아마 홀 잡으러 갈 것 같은데. 자, 미프는 아직 안 들어갔는데 세 시 쪽 대공포가 있단 말이죠. 대공포 쪽에 아이스하운드 넣어주면서 아이스 블록 매기고 미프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역시나 로켓창으로 지금 홀을 잡고 있죠. 자, 아이스 하운드에 미프 들어갔습니다. 아이스 블록까지 매겨주면서 몸빵을 댑니다. 이때 이제 미프가 프리드를 넣어주고요. 분노까지 깔아줍니다. 그리고 아이스 하운드가 터지면 또 얼려주기 때문에 또 몸빵이 됩니다. 이때 또 슈퍼벌룬까지 넣어가지고 같이 진행하면은, 야, 메탈 바지 쓰지도 않았는데 완파. 야, 이거 설계 미쳤다, 공격. 야, 투명 세레머니 느낌으로 써주면서 공격 마무리 짓습니다. 오우, 다크구슬 세레머니. 아니, 디지가 정배인데 디지를 가야 갔어야죠. 이렇게 잘하는데. 자, 조이스포츠 이제 네 번째 공격입니다. 발트라인데 워힐을 하고 있습니다. 아홉 시 워힐. 야, 근데 딜 진짜 안 박힌다. 장인 고치는 거 보소. 몇 번을 때리는 거야. 이제 세뇌 효과 끝나겠는데? 끝났다. 정리가 애매한데 이거?
장인의 집이든 잘라야 뭐 이제 반으로 약간 어, 각이 잡히는데 언제까지 때릴 거야? 자, 이제 일 분 딱 지나갔고요. 분노 하나 깔아줍니다. 분노 깐 김에 정리하고 가야겠다. 분노 아깝다. 투석기까지 정리하자. 석궁까지만 잡고 바로 그냥 왼쪽으로 넣을란가 보네. 어, 왼쪽으로 갑니다. 아마 저 열두 시로 갔으면은 위험해. 홀이 너무 멀어. 자, 로챔도 끄집어내주고 유닛 발사기 바바킹 쪽에 순식간에 들어갑니다. 투입 속도 엄청 빠르네. 그럼 이제 과성장으로 임페랑 모놀리스 가려줘야 되겠죠? 좋습니다. 그래야 홀 쪽으로 바로 향할 수 있죠. 저 제가 어제 저 이제 요 이 선수 어, 감옥에서 교도소에서 공격하는 것 같다고 말했었죠? 자, 홀방까지 잘 왔고 이제 과성장 한 번 더 써줄 준비해야 됩니다. 어우, 저기 엄청 많아. 일단 무적을 먼저 써주고요. 자, 올려주는 걸 먼저 하는데 임페만 올려줬어. 자, 로챔 로켓창을 던지는데 모놀리스한테 타겟팅 되는 거 아닌가? 자, 투명 썼고요. 뭔가 과성장 저 위치가, 자, 모놀리스 한번 얼리고 로챔 다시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로챔! 자, 구십 퍼센트 안 달랐어. 어, 로챔은 뭐 잘못한 게 없죠, 사실. 어. 시키는 대로 했을 뿐. 방어타 우선 달, 보고 달려가라는, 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고. 자, 지금 시간이 너무 없다, 시간이. 자, 퀸 스킬은 누르자, 우리. 스파이키볼도 눌러. 아으, 오늘 조이스포츠 안 풀린다, 안 풀려. 네 번 공격했는데 완파가 하나도 없습니다. 어제는 완파 곧잘 하더만 오늘은 안 되네. 아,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는 다 축구선수 이름으로 해놨네, 얘네 지금. 피, 이거 피, 피, 피를로인가? 피를로? 아닌가? 잠깐만, 뭐야 이건? 자, 디지 네 번째 공격 들어왔는데 라바 인형 들고 왔습니다. 라바 인형. 우리 자이언트 화살도 들고 왔어요. 라바 인형이 아니고 라벌 인형이죠? <laughs> 이것도 이제 fireball인가 이거? 아닌데 지진 하나밖에 없는데.
아까 fireball 맞았나? 어, 공중이네? 어, fireball 맞네요. 오, 공중으로 fireball 날리고, 어, 라벌 인형을 대공포 쪽으로, 어, 워든이 계속 따라갑니다. 자, 멈췄어, 멈췄어. 그럼 저 지상 석궁하고 공중, 아니, 저기 리코셰는 잡을 수 있고, 어, 번개 지진 써가지고 자이언트 화살로 모놀리스 잡았고요. 내전탑으로 방타 정리하고 상대 바바킹 잡아내고 있습니다. 워든 아직도 안 죽었다. <laughs> 자, 한시 쪽에는 이제 화염 투척기 있고, 세시 쪽에 박쥐 마법으로 대공폭으로 끌고 미니언 프린스 들어갑니다. 그리고 벌룬하고 드래곤 라이더도 챙겨온 거 넣어주네요. 각개격파가 들어가고 있네, 이거 지금. 그럼 로챔으로 홀 잡으러 가겠지? 아직 로챔 안 들어갔으니까. 자, 석궁 잡았고, 위쪽으로 가는 미프. 자, 워든은 이제 죽었어요. 끈질기네. 화염 투척기 아직 안 터졌고, 여기서 다크구슬 매겨주고, 지금 디지 공격하는데 왜 조이스포츠 선수들의 캠을 보여주는 거야? 지금 뭐 매기는 거야? 자, 이제 로켓창 던지고 있고요. 자, 독마법으로 얼굴 견제. 홀만 남았어. 자, 슈미가 지금 화투에서 나와가지고 어, 미니언 프린스를 잡았고, 슈퍼벌룬 홀 쪽에 다 때려넣고 투명으로 안 가리나? 자, 가리지도 않고 그냥 공격합니다. <laughs> 뭐야 이 공격. 아우, 기지가 미쳤는데 오늘 사공사완 들고 옵니다. 사공사완. 피를로, 디발라, 베르, 베르바토프, 니코 페즈는 뭐야 저거는. 자, 조이스포츠 마지막 공격. 발트라. 일단 월브로 벽 뚫고요. 퀸일 복귀로 갑니다. 퀸일 복귀. 일렉부츠 말고. 나중에 점핑 트랩 패치되면 아까 그 영웅 공격 많이 쓸 것 같은데. 자, 복귀시켜줍니다. 그리고 아홉 시 쪽에 벌룬 아처타워만 끊는 거야? 음, 발트라는 여섯 시로 들어가고 통발을 굴려주는데 왼쪽에 굴려서 각 잡아줍니다. 오른쪽으로 돌라고 돌게끔 만들어주려고 지진 하나 또 매겨주고. 어, 근데 트라 어디 가니? 야, 너네 오른쪽으로 가야 돼. 어, 슈퍼 벌룬 나와서 트라 녹이겠는데? 아, 흩어진다! 발키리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오, 슈퍼 예티가 나왔습니다. 슈퍼 발키리랑. 슈퍼 발키리 죽으면은 분노가 깔리기 때문에 슈퍼 예티 세지죠?
자, 독마법 타워 잡아줬고요. 슈퍼에티가. 아, 근데 유닛이 지금 사방팔방으로 다 갈라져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거 잘하면 홀도 못 잡겠는데, 로챔 죽었고, 어, 퀸이 홀방으로 가줘야 되는데 저장고 쪽으로 먼저 가겠지? 막혀있어, 막혀있어. 홀을 못 때려, 여기서는. 들어가야 돼. 자, 스킬 써주고, 어, 퀸 왼쪽으로 돕니다. 두 마리. 근데 홀 쪽으로 공격을 하려나? 자, 저장고 먼저 때리는데 뭉쳐있어가지고 같이 맞고 있죠? 아, 바바킹 어그로! 바바킹! 어, 한 마리 살았어, 한 마리 살았어. 근데 홀은 못 잡겠다. 자, 조이스포츠 유종의 미는 무슨, 유종의 미도 못 거둡니다. 일별이 나오고 마네. 어제 잘했는데, 어제랑 완전 딴 팀인데. 자, 마스크 마지막 공격 들어왔는데 발트랍니다. 근데 워일이에요, 워일. 화투 세 시에 들어갔고, 석궁만 잡아주면은 화투 각 좋다. 투석기까지는 잡고 저 위로 올라가겠죠, 위로. 자, 투석기 잡았고, 장인 잡았고, 대공포까지. 아, 저장고 때린다. 또 저장고 때릴라나? 어, 또 저장고 때리는데? 자, 그냥 갑니다. 어, 바로 날아가 버렸어, 얼굴. 그러니까 저렇게 점핑 트랩이 밖에 있다니까. 자, 발키리 넣어주고, 벌룬, 로챔도 넣었는데, 로챔 열두 시로 가, 아, 다시 돌아왔다. 다시 열두 시로 갔다. 왔다 갔다. 자, 퀸도 투입이 됐고요. 과성장을 홀 미리 가리고, 바바킹의 해골 마법 어그로 들어갑니다. 얼굴 다 잡고, 과성장 딱 끝날 때 병력들이 과성장 근처에 있어야 돼요. 어, 학원 근데 더 가리네. 뒤에만 가릴 줄 알았는데 홀도 가려버리네. 자, 여기서 이제 힐책 들어갑니다. 힐책. 무적이 아니고요. 자, 상대 로챔 잡았고, 야, 근데 화투 아직도 안 터졌어? 언제까지 공격하는 거야, 쟤는. 자, 그리고 이제 호를 올려가지고 로챔 로켓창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힐러가 저기 근데 다 붙어있네, 로챔한테. 으... 자, 한번 올려주고. 마법이 없다, 이제. 버틸 수가 없다. 힐러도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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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근데 워든이 죽겠는데, 지금. 죽을 똥 말똥. 힐러가 체력을 채워줍니다. 이거는 뭐, spiky ball이 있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오란파야? Spiky ball 있잖아. 자, 스카이, spiky ball 사용했고요. 퀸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워든도 가고 있고, 바바킹도 가고 있고, 미프 잡고, 정제소 잡고, 임팩까지 잡아내면서 디지 오란파 오공오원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